부품.ipt 더블클릭. 왼쪽에 있는 작업 트리에서 원점 폴더를 열겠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우리가 정면도만을 선택을 해서 스케치를 진행을 했다면 이제부터는 정면도, 평면도, 우측면도 중 하나의 작업 평면을 선택을 해서 스케치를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우선은 연습을 하는 거니까 정면도를 먼저 선택을 하고 그 다음에 2D 스케치를 진행을 하겠습니다. 클릭. 그럼 저랑 동일하게 이렇게 직선을 그리고 치수를 기입을 하겠습니다. 20, 15, 10, 20. 그 다음 내가 지금 작성을 한 이 스케치가 왼쪽에 있는 작업 트리에 어떻게 생성이 됐는지 볼게요. 우리가 작성한 스케치는 스케치 1번입니다. 잘 기억하셔야 돼요. 그 다음 스케치 마무리를 누르겠습니다. 그 다음 3D 모형에서 돌출 클릭을 하겠습니다. 그러면 내가 방금 작성한 이 스케치 영역이 자동으로 인식이 됩니다. 간단하게 설명드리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프로파일. 이 프로파일은 이 스케치를 한 이 영역을 의미를 합니다. 스케치라고 생각을 하셔도 돼요. 시작. 여기서 말하는 시작은 처음에 우리가 스케치를 했던 이 작업 평면을 의미를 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처음에 선택을 했던 이 정면도로부터 입체적인 형상이 이렇게 돌출이 된다는 의미예요. 그 다음 방향, 돌출이 되는 방향을 의미를 하고 아래쪽에 거리, 여기에서 거리값을 20을 입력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이쪽 정면도로부터 직각 방향으로 20만큼 입체적인 형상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나머지 옵션들은 설정하지 않겠습니다. 확인을 누를게요. 확인. 왼쪽에 있는 작업 트리를 보겠습니다. 돌출 1번이 생성이 되었고 그 다음 돌출한 거리값이 20으로 나오게 되는데 이 위쪽에 드롭다운 메뉴에서 화면 표시 기본 설정에서 확장 이름 표시가 체크되어 있어야지만 이렇게 돌출 거리값이 표시가 됩니다. 하위 버전에서는 이 드롭다운 메뉴가 없으니까 이 드롭다운 메뉴 그냥 넘어가셔도 될 것 같습니다.
돌출 1번, 이것을 feature라고 하고 왼쪽에 아이콘의 형태를 보시면 이 위쪽에 우리가 사용한 기능의 아이콘과 동일하다는 것을 파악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돌출 1번에 플러스 기호를 누르게 되면 돌출 1번에 종속이 된 스케치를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이 스케치는 자동으로 숨겨지게 됩니다. 만약에 내가 이 스케치를 이 작업 화면에 표시를 하고 싶다라고 한다면 스케치 오른쪽 버튼 가시성을 체크를 하시면 돼요. 가시성 체크. 그 다음에 다시 오른쪽 버튼 가시성 해제. 스케치를 작성을 하고 돌출을 하게 되면 이와 같이 스케치가 숨겨지게 됩니다. 우리가 처음에 선택을 했던 이 정면도는 이 돌출 피처 안에 표시가 되진 않지만 숨겨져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거는 나중에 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 추가적으로 입체적인 형상을 더 만들어 주도록 할게요. 그러면 추가 feature를 생성을 할 때에는 왼쪽에 있는 작업 트리에서 3개의 기본 작업 평면을 선택을 하셔도 되고, 또는 이 입체적인 형상에 있는 이 작업 평면들을 선택을 해도 된다라고 했었습니다. 그러면 2D 스케치 클릭을 하고 마우스 커서가 바뀌었죠. 작업 평면을 선택을 하라는 뜻입니다. 앞쪽에 있는 면을 클릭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view cube의 방향을 잘 보시면 돼요. 지금 현재 우리가 선택했던 면이 이 면이기 때문에 이 면에 스케치를 진행을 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저랑 동일하게 사각형을 그리겠습니다. 치수 10, 여기도 10. 우리가 스케치를 할 때 수많은 작업 평면, 여기, 여기, 여기도 있죠. 그렇기 때문에 내가 어떤 작업 평면을 선택을 했고 어느 작업 평면에 스케치를 하고 있는지 정확하게 파악을 하셔야 됩니다. 작업 화면 회전은 Shift 키를 누른 상태에서 마우스 휠을 드래그를 하셔도 되고 우측 상단에 있는 이 view cube를 드래그를 하셔도 돼요. 그러면 이 앞쪽 면에 스케치를 진행을 했습니다. 다시 한 번 더 3D 모형에서 돌출 클릭을 하겠습니다. 그러면 방금 작성한 스케치가 프로파일이 자동으로 인식이 되고, 그 다음 시작은 내가 선택을 한 작업 평면으로부터 현재 20만큼 돌출이 되는데 저는 거리값을 10으로 변경을 할 거예요. 그 다음 이 아래쪽에 부를 클릭을 하게 되면 형태가 달라지는데 저희는 이 접합을 선택을 하고 방향은 이 Z축으로 선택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확인. 왼쪽에 있는 작업 트리를 보겠습니다. 스케치 1번 그리고 돌출 1번은 이 형상이겠죠. 그 다음 스케치 2번은 여기에 우리가 작성을 했었던 이 사각형의 스케치일 거고, 돌출 2번은 이 입체적인 형상을 뜻하겠죠. 왼쪽에 있는 작업 트리가 어떻게 구성이 되는지 잘 보셔야 됩니다. 형상이 더욱더 복잡해질수록 이러한 작업 이력들, 작업 내용들이 더욱더 많아지겠죠. 이 작업 트리에 있는 내용들을 파악할 수가 없다면 형상들을 수정해 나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항상 이 왼쪽에 있는 작업 트리를 보고 내가 작성한 스케치와 피처들이 어떤 식으로 구성이 되는지 항상 파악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왼쪽에 있는 작업 트리에 스케치를 선택을 하거나 또는 이 피처를 선택을 하게 되면 작업 화면에 해당 항목이 활성화가 되죠. 이런 식으로도 파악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배웠던 내용을 잘 이해를 하셨는지 제가 문제를 하나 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 앞쪽에 튀어나온 형상을 이렇게 길게 튀어나오도록 수정을 하고자 합니다. 그렇다면 돌출 1번을 수정을 해야 될까요? 아니면 돌출 2번을 수정을 해야 될까요? 그렇죠. 돌출 2번을 수정을 해야 되겠죠. 좋습니다. 이번에는 조금 더 어려운 문제를 내보도록 할게요. 제가 이 형상을 수정을 하고자 합니다. 이번에는 이렇게 형상을 오른쪽으로 더 길게끔 형상을 만들고자 해요. 처음에 길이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거리가 10이었다면 이번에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거리를 20으로 변경을 하고자 합니다. 그렇다면 돌출 2번을 수정을 해야 될까요? 스케치 2번을 수정을 해야 될까요? 그렇죠. 스케치 2번을 수정을 하시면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처음에 작성을 했던 이 스케치, 이 가로의 치수값을 20으로 수정을 하면 되겠죠. 그러면 우리가 이 스케치를 수정을 하기 위해서는 왼쪽에 있는 작업 트리에서 해당 스케치를 더블 클릭하거나 또는 오른쪽 버튼 스케치 편집을 눌러주시면 돼요. 그러면 해당 스케치를 제외한 나머지는 모두 회색 음영 처리가 됩니다. 그리고 스케치 2번이 작업 화면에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럼 제가 이 값을 20으로 변경을 하고 그 다음 스케치 마무리를 클릭을 할게요. 그러면 형상이 변경이 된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다시 한 번 더 어려운 문제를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번에도 이 형상을 수정을 할 건데 어떻게 수정을 할 거냐면 처음에 우리가 이 형상을 만들었을 때 이 거리가 10이었어요. 이번에는 이 거리가 20이 되도록 이렇게 이렇게 튀어나오도록 형상을 만들어 줄 거예요. 그렇다면 돌출 2번 또는 돌출 1번 또는 스케치 1, 스케치 2번 중 어떤 것을 수정을 해야 될까요? 그렇죠. 돌출 2번이겠죠. 우리가 작업 평면을 선택을 하고 스케치를 하고 피처 기능을 사용했던 순서들을 기억을 하시면 돼요. 돌출 기능으로 인해서 이 형상이 이렇게 튀어나왔었죠. 그러면 이 형상을 더 튀어나오게 하고자 한다면 당연히 이 돌출 피처를 수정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마우스 오른쪽 버튼 피처 편집, 네, 스케치가 아니라 피처겠죠. 피처 편집을 클릭을 하셔도 되고 왼쪽에 있는 이 아이콘을 더블 클릭을 하셔도 돼요. 그러면 우리가 아까 입력을 했었던 이 거리 값을 20으로 변경을 해주면 되겠죠. 확인. 왼쪽에 있는 이 작업 트리의 구성을 정확하게 이해를 해야지만 나중에 복잡한 형상을 우리가 모델링 할 때 자유자재로 스케치도 편집을 할 수 있고 피처도 편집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작업 트리를 완벽하게 파악을 하시길 바랍니다.